제일 중요한 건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기본.
네, 1차 과목 전부 다 노베이스였거든요. 항상 마음속으로는 아, 점수에 연연하지 말자. 일단 모두가 하는 것들은 다 기본으로 챙기시고 나만의 필살기를 꼭 한두 개씩은 꼭 가지고 계셨으면 합니다.
35회 감정평가사 합격하신 유동국 평가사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35회에 합격한 유동국입니다.
TMI지만 유동국 평가사님은 아픈 손가락이었는데 <laughs> 올해 합격을 해서 너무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정평가사 시험 학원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정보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수험기관으로서 하우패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저는 밑에 쪽 지방 사람 출신이라서 처음에 접했을 때는 당연히 온라인으로 접했었어요. 그래서 각 학원마다 샘플 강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샘플 강의를 듣다가 진짜 우연하게 클릭을 했는데 최명근 평가사님의 그 당시에 부동산 학원을 하셨을 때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그렇게 막 그냥 거침없이 내뱉는 말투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진정성이 느껴져가지고 먼저 호감이 갔어요.
어허. 아.
그리고 이제 실제 그걸 가지고 서울 올라와서 학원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그때도 똑같이 물론 이제 최명근 평가사님한테 받은 건 아니지만 정말 이 사람을 단순히 돈적인 수단보다는 꼭 합격시켜서 우리 학원에 좀 명예를 올려야겠다 이런 마인드가 많이 느껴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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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차 관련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강의를 선택하는 기준, 1차에서 어떤 기준이 중요하게 생각하신 기준 있는지 여쭤보고.
저는 1차 과목 전부 다 노베이스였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선택한 기준은 개념을 쉽게 알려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회계 경제가 제일 어려웠으니까 제일 개념을 쉽게 가르쳐주는 사람 찾아보자 해가지고 일단은 천승우 쌤, 그 다음에 황윤아 쌤, 회계는, 그리고 경제는 박태천 쌤, 한경백 쌤 다 샘플을 들어봤어요.
그렇죠. 네. 손성호 쌤. 다 들어보셨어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네 분 다 너무 쉽게 쉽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괜찮아서.
그래서 아, 이건 누구나 들어도 무차별하겠다 해가지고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선택해서 골랐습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네, 네.
또는 이제 1차에서 이 교수님을 좀 추천하고 싶다. 어떤 과목에 어떤 교수님 있으면 한 분 정도만? 네.
하우패스뿐만 아니라 우리 감정평가사 1차 시험에 가장 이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할 수 있는 갓상고님.
네. 갓상고님.
네.
<laughs>
<laughs> 갓상고님이 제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유는 너무나도 잘 아시다시피 일단은 개념적으로 쉽게 노래로서 접근을 해주시고, 근데 이게 진짜 중독성 있는 게 고시촌에서 밥 먹을 때마다 진짜로 흥얼거려요.
노래로. 네. 도감정사.
<laughs> 노지요.
<laughs> 네.
<laughs> 그것 때문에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구나. 추천하시고. 네. 올해 동차하셨죠?
예.
네, 동차로 진짜 힘들게 합격하셨는데, 동차를 하면 1차, 2차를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었을 텐데, 동차 시간 배분, 1, 2차 배분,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동차가 그러니까 3년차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시험 끝나고 3개월은 놀았고요.
음,
발표 나고 떨어지고 나서부터 10월부터 12월 말까지는 회계 경제 기본 개념만 공부했고 각각 2시간씩, 그리고 나머지 뭐 10시간을 총 기준으로 했을 때 6시간은 2차에 배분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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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비율로 치면 몇 대 몇 정도 될까요?
12월 말까지. 10시간 기준으로 6대 4였습니다.
6대 4 정도.
네, 1차가 4, 네, 회계 2시간, 경제 2시간.
1차가 4, 2시간 정도. 바뀌고,
해가 바뀔 때부터 점점 1차를 늘렸어요.
늘려가지고.
꼭 지켰던 거는 실이법을 무조건 하루에 1시간씩은 했었어요.
아, 1번.
실무는 무조건 뭐 40점을 푼다거나, 이론은 뭐 실무 기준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평가사님들 기본서를 본다든지, 법규는 변호사님 거 뭐 기본서를 본다든지.
80분다거나. 본다는 1차 객관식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2차하고는 좀 다른 특징이 있는데, 1차 공부함에 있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었나요?
제일 중요한 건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기본.
네. 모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말을 할 것 같은데 노베스였다 보니까 기본기 닦는 것부터 되게 힘들었거든요. 처음 진입할 때부터 천천히 배우자라고 했고, 1차 초시 때도 좋은 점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준수한 회계경제 수준이 나왔었기 때문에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차는 그러면 세 과목인데, 먼저 실무에서도 좀 중요하게 지켰던 거, 또는 뭐 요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공부하면 좋겠다.
저도 사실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저만의 중요한 건 그냥 목차, 답안지에 대한 목차.
기본 목차.
근데 그 목차를 정말 좋게 잘 짜준 게 김승현 평가사님 거 A클래스였거든요.
A 플러스.
그때 평가사님이 어차피 소수 정예이기 때문에 직접 다 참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는 글씨도 고쳐라.
<laughs>
이때 뭐 공시지가 기준법인데 왜 이걸 한 장짜리를 쓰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중요한 거는 늘리고 불필요한 건 줄이고 이런 식으로 진짜 저만의 왁구를 갖춰왔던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실무는 뭐 예를 들어서 일반 중에도 뭐 유형별로 또는 목적별로, 보상이면 토지 유형별로 다 그런 기본 어떻게 보면 목차라고 하는 그런 걸 다 세팅을 하셨는 거네요.
어차피 이제 김성환 평가사님 거 실무 노트 있잖아요.
네.
그거를 토대로 이제 제 거 서브를 작성했어요. 네.
아, 그걸 기초로 해서 다 왁구를 다 잡고 준비를 하셨군요.
네, 네, 네.
그 이론은?
이론은 논리는 좀 부족하지만 암기는 자신 있었거든요.
아, 이게.
법상 정의는 무조건 처음부터 외우자라고 시작을 했었어요.
아.
그래서 그게 기본이 되면 답안지에 쓸 수 있는 게 일단 자신감이 붙으니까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법규는 어떻게?
첫 번째는 법조문 암기. 네.
법조문 암기. 법조문을 어디까지 암기를 하시나요? 예를 들어서 법도 있고 시행령도 있고 시행규칙도 있고 세 개는 다 기본.
세 개는 기본 다 외웠고, 그 다음에 저는 실무기준 해설서, 관계법규로 넘어갔을 때는 헌법, 예, 그런 것들, 심지어 그 행정소송 규칙, 거기에 뭐 처분사유 추가 변경 이런 것도 있거든요.
절차법, 행정절차법, 형소 있고.
그런 거까지 다 외웠습니다.
이론하고 법규 모두 다 개념 암기, 법규는 법조문 암기.
법조 암기, 그리고 평가사님 거 판례 특강에서 배웠던 그 판례를 원문을 꼼꼼히 읽어보고 제 워딩으로 쓰는 거.
판례. 그러면 그런 법규에서는 판례 정리하시는 거는 다 자기만의 멘트를 준비를 하셨나요?
네.
네. 혹시 독종은 수강하셨을까요?
처음부터 안 했고요. 이제 독종 300, 그러니까 파이널 했었어요.
300, 파이널 할 때 그때는 하면서 도움이 받으셨다면 어떤 점이 좋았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파이널. 나쁜 점도 얘기해도 되나요?
그럼요. 편하게.
<laughs> 네, 일단 그러면 나쁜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나쁜 점도 말씀도 좋은 점도.
나쁜 점은 건강에 해칠 수 있습니다.
왜? <laughs> 왜 건강해지죠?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서 5시간을 쉬는 시간 10분 갖고 내리 300분을 쓰면은 멘탈이 오후에 나갑니다.
나갑니다.
근데 장점은 그게 쌓이면 단련이 돼요.
알겠습니다. 독종은 그 정도로. <laughs> 그러면 이제 GS는 당연히 하셨을 텐데, GS 스터디를 하시면서 뭐 또 좋았던 점 또는 뭐 안 좋았던 점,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는 GS를 참여할지 말지, 참여한다면 온라인으로 할지, 실강으로 할지, 세 과목 다 할지 여러 가지를 고민하실 것 같거든요. 뭐
스터디는 비단 하우패스뿐만 아니라 다 학원도 다 하니까 무조건 참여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모든 학원이 다 하니까. 네.
온라인은 내 의지가 확고한 답안지를 안 보고 시간 내 쓸 수 있다라고 확신이 들 때만 온라인으로 하시고요. 웬만하면 오프라인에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올해 2차 시험에서 16쪽을 답안지로 기준을 잡다가, 이번에 갑자기 20페이지가 되었는데 뭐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배점을 어떤 기준으로 잡고 쓰셨는지.
맞아요. 네네. 파본 검사만 했고 답안지 검사는 안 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당연히 16페이지겠거니 하고 이제 막 쓰다가, 근데 저도 스타일이 실제 시험에서는 항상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번에도 19페이지를 쓰긴 했는데,
과목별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무 몇 페이지, 이론 몇 페이지, 법규 몇 페이지. 기억이 나면.
실무 18, 이론 19, 법규 19페이지.
네.
근데 쓰다 보니까, 왜 20페이지지?
네. 아, 답안지를 더 달라고 하지 않아도.
<laughs> 네, 네, 네. 그나마 다행이다. 답안지를 또 달라가면 시간이 날아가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배점을 더 늘렸어야겠다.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준비했던 대로만 쓰셨나요?
네. 네. 그래서, 그건 있었어요. 추가적으로 좀 더 쓰자.
네.
사안 포섭을 두세 줄 더 쓰자.
좀 더 보자.
이건 있었어요.
수험 생활 기간이 한 3년, 3년 10개월, 올해는 동차셨고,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고 할 수 있는데, 수험 생활 중에 아, 이걸 안 했어야 되는 게 아니냐, 또는 여기에 이걸 좀 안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3년 10개월 정도. 네. 네.
그런 게 있을까요?
항상 마음속으로는 아, 점수에 연연하지 말자.
<laughs> 그죠?
항상 왔을 때 스터디 점수 보는데 아, 10등 안에 아, 내 이름이 없다.
점수 확인하고,
그러면 아, 조졌네 이거.
좌절하고, 조졌네. <laughs>
<laughs> 야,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다.
네.
점수에 연연하지 말자.
진짜 연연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뭐 공부를 이제 준비하거나 공부를 하고 계신 분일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 자기만 노하우 또는 뭐 조언 또는 뭐 그냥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일단 제가 이번 시험 때 많이 느꼈는데 주변에 같이 공부하는 수험생들 수준이 진짜 많이 높아진 것 같더라고요.
높아진 것 같아.
네, 그래서 일단 모두가 하는 것들은 다 기본으로 챙기시고 거기에 나만의 필살기를 꼭 한두 개씩은 꼭 가지고 계셨으면 합니다. 예를 들면 평가사님 수업 때도 뭐 보론 아니면은 사안의 경우에서 포섭을 판례의 평석대로 포섭을 한다든지 이런 멘트들을 한두 개씩을 좀 해놔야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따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것만 좀 <laughs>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준이 올라가서 과목별로 좀 자기만의 추가적인 걸 준비해야 된다.
네.
이런 취지시죠.
네네. 네.
합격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